떨어지지? 저 앞에?
네.
그럴걸요?
봤잖아. 지금 떨어졌어.
뒤에 떨어졌나?
요 앞에 떨어졌어.
잠시만.
요 빨간 집 쪽으로.
네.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총소리 나면 거기.
저 뒤집 오실래요? 제가 빨간 집에서 저격할게요.
아니, 지금 바로 코앞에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온다. 보급 먹으러 온다고. 이거 봐.
오, 잠깐만, 촛소리다.
이 새끼 쏴.
봐봐, 잠깐만. 와.
3번아.
잠깐만, 저거 뭐.
두 대, 두 대, 두 대.
야.
아, 차 두 대는 못 이기는데?
차 타.
야, 저격해야 해.
자. 야, 내가 갈게.
쟤는.
이리와, 이리와.
응.
차 타.
여기, 여기, 여기.
저격 들지마. 그냥 총 들어. 에이! 에이!
야, 그냥 내려
오라고!
애따 한 대, 한 대, 한 대.
찍어.
하세요.
아, 꼭
이거
아야, 빨리.
끝에 말 안 듣지. 아, 진짜.
아, 그냥. 난 쟤 몰라.
끝에 말을 안 들어.
원샷 두 대.
아, 닥쳐, 그냥.
쟤 찍어, 쟤. 아, 쟤 차. 아.
에이, 답답해. 그냥 차 타라니까. 어?
와, 여기 에미 사고 있어.
차 타라니까. 어? 지 판단이 좀 옳다고, 씨발. 응?
이 에미 사고가 있는데 내가 먹어야지.
에이, 답답이들. 오, 황고. <coughs> 야, 타라고 하면 그냥 타, 그냥.
근데 여기 또 100% 또 여기 올 거야.
아, 몰라, 씨발. 오긴 뭐로 와.
예, 같이 가.
아니, 걸어와, 그냥. 방해돼. 확 패.
여기, 저기.
확 침 뱉어 버릴 거야, 그냥.
아, 잠깐만.
네.
오, 잠깐만, 이거 누구야?
처음에는 말 잘 듣다가, 씨발.
아버님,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템 좀 먹고 나면은,
저희.
어? 이제, 지가 오더 하겠다 이거지, 어? 에이. 오케이. 야, 누우면 이제 안 살려준다. 어?
아, 근데 저, 응. 근데 저쪽에 딱 차를 한 대 터트려줘야 해. 와, 여기 있었어.
1.
아니, P1이면 뭐해? 어디 있다고 얘기를 해야지. 야, 비켜, 이씨. 뭐 하는 거야? 갈성글 나와!
아니, 저 킬했다 말했는데.
저 그냥,
나오라고! 자, 어?
아, 저 그냥 차 그거 하고 있었는데, 차 터트리고 있었는데.
몇 번에 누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어? 여기 사람 있잖아. 성글 따라와.
알겠습니다.
네.
250방에서 한 명 뛰어오던 걸 잡았습니다.
어?
나 에미사고 킬. 요거? 헐, 잠깐만.
와, 존나 아파.
저 헤드 맞았는데, 저.
죽였어. 기절했어. 야, 저 집 들어가자.
어디 있어요? 와, 잠깐만.
야스나.
여기 한 명 더 있어.
잠깐만.
아, 진짜. 안
한 명이 더 있어, 잠깐만. 한 명이 더 있어.
구해주려고 그랬는데. 아, 알아, 알아, 알아. 두 명 더 있어. 저기, 저 집에 세 명 있어.
뭐, 몰랐네?
저 주황색. 야.
아, 그러면 여기서 끝나네. 봐봐, 쟤 기절? 아니네? 수류탄 던졌다.
여기 붙었네. 아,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잠깐만. 애 살리고 있을 거예요.
자. 야, 들어가.
봐봐. 와, 잠깐만. 저기 3층에 있다!
들어가. 잡으러 가. 3층에.
3층에 그 위쪽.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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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씨발.
하나 떨어짐 밖으로.
아, 아하. 어, 씨발. 피 없어. 자, 마무리해.
하나 겉.
잠깐만.
어. 야, 피 차고 다시 올라가자. 2차전. 와!
헐, 헐. 잡았어, 그 와중에.
못 살리게, 씨. 아, 다시 피 채워.
잠깐만. <laughs>
3차전. 3차전 가자.
와, 잠깐만. 한 명 남았어. 아니, 두 명 남았어, 두 명.
2명 남았어. 어.
자, 또 내려올 거란 말이야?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잠깐만.
자, 놀래라.
야, 풀도핑하고 가자.
들어가.
<clears throat> 먼저 올라가.
와, 잠깐만.
아, 네.
먼저 올라가. 나
아니, 근데.
저 풀도핑 할게요.
갑바 다 깨졌어. 가성껏 먼저 올라가. 에미사고 쏘면서 올라가, 그냥. 알지?
아, 근데.
쏘면서 올라가. 쏘면서.
쏘면서.
하나, 둘, 셋. 빨리 가. 1, 2, 3, 4.
네.
가, 뛰어, 뛰어. 아, 올라가라고.
없는데?
올라가라고 했지.
<laughs> 아, 왜 이래.
옆으로. 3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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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여기 문, 여기 있잖아. 어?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반대편! 반대집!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 집에 있어.
여기?
저쪽에 있어, 저쪽. 예. 봐봐.
에이! 오케이.
나이스!
와, 잠깐만.
자.
나이스!
<coughs>
성클, 나 쏴줘.
와.
나 쏴줘.
살려줘.
나 쏴줘.
뭔데?
아. 오, 여기서 59점이나
하! 살리는. 와, 공짜 치킨, 메딕, 완전무장, 큐레이터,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했어. <clears throat>